강원도 속초와 양양군에서 한 달을 살아보고 싶은 꿈을 꾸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왜 꼭 속초 양양이어야 할까요? 이 영상은 거기에 대한 정확한 해답을 드리실 거예요. 속초시와 양양군에서 한 달을 살아본다는 건 바다를 구경하러 가는 여행이 아니라 내가 정말 이 동해안 권역에서 버틸 수 있는지, 더 나아가 정착까지 가능할지, 그리고 월 100만 원이라는 현실 예산으로 생활이 성립하는지 확인하는 생활 실험입니다. 속초 양양 권역은 동해안 대표 워케이션 권역으로 홍보가 강한 곳이고, 실제로 일할 수 있는 거점 공간이 운영되며, 평일 2박에서 4박 정도 짧게 지원을 붙여 맛보기 체류로 검증하게 해주는 구조가 존재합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월 100만원 미만 한 달 살기는 관광객 방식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바닷가 앞 숙소에 머물고 맛집 투어를 하고 체험을 매일 넣는 순간 예산은 바로 붕괴합니다. 반대로 생활자 방식으로 설계하면 가능합니다. 장기 숙소를 협상해서 고정비를 낮추고 집밥과 장보기 루틴을 만들고 도보와 버스를 중심으로 생활 반경을 줄이고 체험은 최소화해서 정해진 횟수 안에서만 즐기는 겁니다. 그리고 지원 정책은 현금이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접근하면 실패합니다. 지원은 사다리 구조로 봐야 합니다. 짧은 체류 지원으로 지역 적합성을 검증하고 그 다음에 농촌에서 살아보기 같은 임시주거 포함형 검증 프로그램을 붙여 실패 비용을 더 낮추고 정착 단계에서는 귀농 창업이나 주택 구입 같은 정책자금, 즉 대출 구조와 2차 보전 구조를 이해해야 하고 청년이라면 청년농이나 청년어촌 정착 지원처럼 월 단위 정착 지원의 축을 확인해야 합니다. 지역에 따라 속초권 청년 어촌 정착 같은 공고도 실제로 나오기 때문에 지원금이 있나 없나가 아니라 내가 다음 칸으로 올라갈 수 있나를 기준으로 봐야 합니다. 먼저 이 권역의 성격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속초는 관광도시 이미지가 강하지만 한 달 살기 관점에서는 생활 인프라가 촘촘한 거점 도시입니다. 병원, 약국, 장보기, 행정 같은 필수 동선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 반면 양양은 해변과 마을이 이어지고 읍면 생활권이 붙어 있어 바다 생활의 리듬을 일상에 넣기 좋습니다. 산책, 서핑 같은 바다 생활을 하면서도 조용한 거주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권역이 워케이션에 강한 이유는 실제로 일할 수 있는 공간이 공개된 정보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속초에는 노마드 오피스 같은 거점이 있고 양양에도 체험마을 오피스나 낙산 인근 공유 오피스 같은 공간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멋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카페를 전전하면서 생기는 비용과 스트레스를 줄이고 평일 루틴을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한 달 살기는 관광이 아니라 생활의 반복이기 때문에 일할 자리가 잡히면 생활도 같이 잡힙니다. 그 다음은 워케이션 장기 체류 홍보가 강한 권역을 한 달 살기에 어떻게 써먹을지입니다. 워케이션의 본질은 한 달 전체를 지원해주는 게 아닙니다. 보통은 평일 기준으로 최소 2박에서 최대 4박 정도 짧게 체류를 지원합니다. 지원 구성도 숙소, 일할 공간, 체험, 카페 조식, 여행자 보험 같은 묶음형이 핵심입니다. 이걸 30일 비용을 해결하는 제도로 착각하면 실패합니다. 대신 이걸 첫 주나 중간주에 끼워 넣으면 낮은 비용으로 중요한 것들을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일이 실제로 되는지입니다. 숙소에서 인터넷이 잘 되는지, 회의가 끊기지 않는지, 작업이 가능한 좌석 환경인지 확인합니다. 둘째, 생활 동선이 스트레스 없는지입니다. 장보기는 어디서 하는지, 약국과 병원은 얼마나 걸리는지, 대중교통이나 택시로 이동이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셋째, 숙소 품질입니다. 난방은 되는지, 습기와 결로가 심한지, 소음이 있는지, 빨래가 가능한지, 이런 것들이 한 달 살기 성패를 좌우합니다. 짧은 워케이션 지원은 바로 이 검증 비용을 줄여줍니다. 이제 월 100만원 미만 한 달 살기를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원칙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숙소가 1순위입니다. 월 100만원 목표라면 숙소를 45만원 이하로 눌러야 합니다. 이걸 못하면 식비와 교통비를 아무리 줄여도 목표가 무너집니다. 둘째, 외식은 여행 이벤트로만 둡니다. 주 1회 정도만 기념 외식으로 두고 기본은 집밥과 시장, 마트 장보기입니다. 셋째, 교통은 도보와 버스 중심입니다. 차를 가져오면 편하지만 유류비, 주차비, 소모품 비용이 예산을 갉아먹습니다. 넷째, 체험과 카페 소비는 정해진 횟수로 잠금해야 합니다. 매일 체험, 매일 카페는 예산 파괴 버튼입니다. 다섯째, 지원금은 플러스 알파입니다. 워케이션이나 지역 지원은 조건이 바뀔 수 있으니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버티는 구조로 설계해야 안전합니다. 그러면 월 100만원 예산을 현실적으로 어떻게 짜느냐, 1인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숙소는 장기 할인 원룸이나 민박, 공유형 숙소로 45만원, 식비는 집밥 중심으로 외식주 1회 기준 25만원, 교통은 버스 중심에 택시 최소로 7만원, 통신과 생활 소모품으로 8만원, 카페와 체험은 주 2회 이내로 고정해서 5만원, 약이나 병원, 잡비를 위한 예비비 10만원, 이렇게 잡으면 합계 100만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총액이 아니라 통제 방식입니다. 식비는 오늘 뭐 먹지? 가 아니라 장보기 목록을 미리 정하고 루틴으로 통제합니다. 체험비는 해보고 싶다가 아니라 주 2회라는 상한으로 통제합니다. 교통비는 즉흥 이동이 아니라 생활권 반경을 줄여서 통제합니다. 다시 말해 돈을 아끼는 기술이 아니라 돈이 새는 구멍을 막는 설계가 핵심입니다. 숙소 전략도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속초 생활권을 베이스로 잡고 양양은 주 2, 3회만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장점은 병원, 약국, 장보기, 대중교통 스트레스가 크게 줄어든다는 점이고 특히 시니어에게 유리합니다. 단점은 해변 바로 앞 로망이 줄어든다는 점이지만 핵심은 숙소를 바다 앞이 아니라 생활권이나 외곽으로 잡고 바다는 이동해서 즐기는 겁니다. 둘째, 양양 읍면권에 장기 숙소를 잡고 일은 워케이션 거점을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조용하고 생활비가 내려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 일할 때는 거점 오피스를 적극 활용해서 카페비와 자리 스트레스를 줄여야 합니다. 셋째, 워케이션 4박 5일 같은 짧은 지원을 첫 주에 끼워 넣고 나머지 3주는 가성비 장기 숙소로 갈아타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이 월 100만원 목표에 가장 실전적입니다. 왜냐하면 첫 주에 숙소, 동선, 일하기 환경을 낮은 비용으로 검증하고 실패 확률을 줄인 뒤에 본 체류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30일 체류 플랜을 4주로 나눠 말씀드리겠습니다. 1주차는 생존 세팅입니다. 숙소 점검을 합니다. 난방, 습기, 결로, 환기, 소음, 빨래를 체크합니다. 통신을 점검합니다. 실내 데이터와 와이파이를 확인합니다. 생활동선을 저장합니다. 시장, 마트, 약국, 내과를 실제로 내가 갈 곳 기준으로 정합니다. 예산을 잠급니다. 외식은 주 1회, 체험은 주 2회, 택시는 월 상한을 정합니다. 워케이션 참여가 가능하면 2주에 배치해서 짧은 지원으로 검증을 끝냅니다.
2주차는 일과 루틴 고정입니다. 오피스, 카페, 숙소 중에서 일이 가장 잘 되는 조합을 확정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 30분에서 60분 걷기 루틴을 만듭니다. 장보기 루틴은 주 2회로 고정하고 신선식품과 건식품을 분리합니다. 그리고 관계 루틴을 만듭니다. 자주 가는 가게 두 곳을 만들고 인사를 시작합니다. 정착 난이도는 결국 사람과 관계에서 갈립니다. 3주차는 돈 시뮬레이션입니다. 여행 가계부가 아니라 정착 가계부로 기록합니다. 주거, 식비, 교통, 의료, 통신, 잡비를 항목별로 기록하고 질문을 3개만 남깁니다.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수입원은 3가지가 무엇인가? 월 100만원 구조가 반복 가능한가? 병원 장보기 교통이 스트레스 없이 가능한가? 이 3가지입니다. 4주차는 정착 판단입니다. 계속 살 수 있겠다면 임시주거, 교육, 정착자금 루트로 연결합니다. 여행은 좋지만 생활은 힘들겠다면 내륙이나 생활비가 더 낮은 군 단위로 전환합니다. 이때 결과물은 단 하나면 충분합니다. 정착 1년 계획표를 분기별로 한 장 만드는 겁니다. 1년 계획표에는 집, 일, 교육, 소득, 관계를 넣습니다. 이게 만들어지면 한 달 살기는 성공입니다. 이제 지원 정책을 사다리 구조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단기 워케이션 프로그램입니다. 숙소, 오피스, 체험 같은 묶음형 지원이지만 기간이 짧기 때문에 한 달 지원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대신 서류, 증빙, 설문 같은 의무가 붙는 경우가 있으니 신청 전에 조건을 확인하는 게 안전합니다. 둘째는 농촌에서 살아보기 같은 검증형 제도입니다. 이건 관광이 아니라 이주 적합성을 검증하는 프로그램이고 임시주거와 프로그램이 결합되는 경우가 많아 생활비를 구조적으로 낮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는 정착형 정책자금입니다. 귀농 농업 창업이나 주택 구입 지원은 대체로 융자 구조이며 2차 보전과 상환 구조가 붙습니다. 핵심은 현금 지원이 아니라 대출이라는 점이고 성패는 사업계획의 현장성, 수익성, 정착성에 달려 있습니다. 넷째는 청년 대상의 월 정착 지원입니다. 청년농 영농 정착 지원, 청년 어촌 정착 지원 같은 제도는 초기 3년을 버티게 하는 월 지원 구조를 갖고 있어 청년이 정착을 생각할 때 중요한 축이 됩니다.
다섯째는 지역 공고입니다. 속초권에서도 청년 어촌 정착 같은 지역 공고가 실제로 나오는 만큼 내가 농업형인지 어촌형인지 원격과 로컬을 결합하는 귀촌형인지 먼저 축을 정하고 그 축에 맞는 공고를 찾아 매핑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니어와 청년의 정착 로드맵을 간단히 정리하겠습니다. 시니어는 30일 동안 의료 접근성, 겨울 난방과 습기, 장보기 스트레스, 걷기 루틴을 확인하는 게 우선입니다. 정착은 큰 결심이 아니라 고정비를 낮추는 순서로 해야 합니다. 단기 체류로 생활동선을 검증하고 가능하면 임시주거 포함형 검증을 한 번 더 붙이고 주택 매입은 1년차에 서두르지 말고 살 수 있는지가 먼저입니다. 청년은 축을 먼저 결정해야 합니다. 농업형이면 청년농 월 지원과 정책자금을 사업계획 중심으로 검토해야 하고, 어촌형이면 청년 어촌 월 지원과 지역 공고를 요건 중심으로 확인해야 하며, 원격형이면 워케이션 거점과 장기 숙소 조합으로 월 고정비부터 안정화해야 합니다. 끝으로 저장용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과 약국까지 시간은 도보, 버스, 택시 기준으로 각각 확인합니다. 장보기는 주 2회 루틴이 가능한지 시장과 마트, 배송 여부를 확인합니다. 주거는 난방, 습기, 결로, 환기, 소음을 확인합니다. 인터넷 품질은 숙소와 오피스에서 실제로 영상회의가 되는지 확인합니다. 월 100만원 미만을 위해 숙소가 월 45만원 이하로 가능한지, 외식주 1회와 체험주 2회 상한을 지킬 수 있는지, 차 없이도 생활이 굴러가는지 확인합니다. 지원제도는 워케이션 조건, 농촌에서 살아보기 가능성, 정착형 정책자금 구조, 청년농과 청년어촌 중 어느 축이 맞는지 결정하는 것으로 정리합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속초양양은 동해안 감성이 강하고 워케이션 거점도 실제로 존재하지만 한 달 살기를 여행으로 운영하면 돈이 새고 생활 실험으로 운영하면 정착 판단이 남습니다. 월 100만원 미만이 가능한지, 그리고 그 구조가 정착 후에도 반복 가능한지 이 두 가지를 30일 안에 확인하면 이미 성공입니다. 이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여행지 찾기 굿뉴스 GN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